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대한민국 대표 정치 전문 플랫폼 한국정치TV입니다. 3월 24일 선거법 위반 2심에서 무죄를 선고받은 이후 실시한 차기 대선주자 적합도 조사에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지지율이 급상승해 50%에 육박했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것은 리얼미터가 에너지경제신문의 의뢰를 받아 지난 3월 26일부터 28일까지 전국 만 18세 이상 유권자 1510명을 대상으로 여야 차기 대선 후보 적합도를 조사한 결과입니다. 실제로 이번 여론조사에서 1위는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차지했습니다. 이재명 대표의 지지율은 49.5%였습니다. 이것은 이재명 대표의 지지율이 과반인 50%에 매우 가깝게 접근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런 이재명 대표의 뒤를 국민의힘 차기 대권주자들이 뒤쫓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2위는 김문수 고용노동부 장관이었습니다. 지지율은 16.3%였습니다. 3위는 홍준표 대구시장이었습니다. 홍준표 대구시장의 지지율은 7.1%였습니다. 4위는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였습니다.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의 지지율은 6.7%였습니다. 5위는 오세훈 서울시장이었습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의 지지율은 4.8%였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지난 3월 24일 있었던 선거법 위반 항소심에서 무죄를 선고받은 영향이 컸을 것이라는 의견이 우세합니다. 따라서 지난 3월 24일의 선거법 위반 항소심에서의 무죄 선고가 이재명 대표의 지지율을 크게 끌어올리는 역할을 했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나 이재명 대표에 대한 이와 같은 지지율 상승이 얼마나 지속될 것인지는 현재로서는 단정할 수 없다는 것이 중론입니다. 한편 정치권에서는 지난 3월 24일 선거법 위반 항소심 무죄 선고의 영향이 실제 차기 대선 국면으로까지 이어질 것인지 아니면 일시적인 상승으로 그칠 것인지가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더욱이 지금은 현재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헌법재판소의 탄핵 심판 선고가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런 만큼 이재명 대표에 대한 지지율이 앞으로 어떤 추세를 보일 것인지 주의 깊게 지켜보아야 한다는 것이 지금으로서는 가장 현실적인 태도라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정치TV는 국내 최초로 탄생한 중립적, 객관적, 과학적, 불편부당한 독립정치 미디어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알림, 자발적인 후원은 채널의 제작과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